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동적 블록을 선택하면 특성 팔레트에 표시되는 파라메터의 순서를 어떻게 바꾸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블록은 이전 영상에서 제가 기능 설명을 위해서 대충 만들어 놓은 블록이죠. 선형과 원형으로 번역되어 있는 리니어와 polar의 차이점을 설명하기 위해서 대충 만든 건데 하나하나 이름을 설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생기고 있습니다. 맨 왼쪽에 있는 건 선형만 사용했기 때문에 거리 1만 표기가 되지만 가운데와 오른쪽에 있는 건 리니어와 polar를 섞어서 사용했기 때문에 거리와 각도 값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잘 살펴보면 왼쪽에 있는 건 거리 1인데 가운데 있는 게 거리 2와 각도 1로 표시가 되고 있어요. 움직여 보면 거리 2와 각도 1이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 블록을 만든 사람은 누구나 거리 2와 각도 1이 가운데 있는 걸 설정하는 거구나 라고 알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이 이 블록을 받으면 거리 1과 각도 1이 매칭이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일 수밖에는 없어요. 때문에 이 이름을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지금은 왼쪽부터 1, 2, 3으로 잘 설정이 되어 있지만 만들다 보면 이 순서가 뒤죽박죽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엔 좀 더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 순서를 바꿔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기재되는 순서는 파라미터를 만든 순서대로 위에서 아래로 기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들다 보면 이게 뒤죽박죽이 될 수도 있어요. 그 순서를 어떻게 바로 잡는지 이번 영상에서 설명을 할 텐데 순서를 편집하기 위해서 당연히 블록 편집기로 넘어가 줘야 되고요. 여기에서 이름을 바꾸는 건 파라미터를 선택한 뒤에 이름을 그냥 바꿔줘도 됩니다. 거리 이름이 거리 2로 되어 있죠. 이름 같은 경우엔 여기에서 편집을 하셔도 돼요. 그런데 하나하나 선택해서 바꾸는 것보다는 파라미터들을 모아놓고 한 번에 보면서 편집하는 게 훨씬 편할 겁니다. 게다가 지금은 순서도 편집을 해줘야 되죠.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선 매개변수 관리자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도면층에는 도면층 특성 관리자가 있죠. 그리고 치수 스타일에는 치수 스타일 관리자라는 게 달려 있어요. 마찬가지로 파라메터, 매개변수에도 매개변수 관리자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모든 걸 다 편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이름을 바꾸기 위해선 뭐가 뭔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그건 그냥 선택만 해보시면 됩니다. 선택하면 그 선택한 파라미터가 화면에 강조돼서 표시가 되거든요. 각도 2번이 거리 3이랑 연결이 되어 있구나. 그래서 각도 2를 각도 3으로 바꿔주는 게 좋겠구나. 그러면 도면층 특성 관리자에서 이름을 바꿨을 때처럼 이 이름을 더블 클릭하거나 혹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키보드의 F2를 누르면 이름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작업을 각도 1에도 마찬가지로 해줄게요.
그러면 각도 2와 거리 2가 가운데 거, 거리 3과 각도 3이 오른쪽 거, 이렇게 숫자를 일치시켜 놓으면 헷갈리지가 않겠죠. 자, 그런 다음에 특성 팔레트에 표시될 순서를 편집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순서라는 메뉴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써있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더블 클릭을 해서 숫자를 하나 집어넣어 주면 나머지 것들까지 자동으로 채워주게 되고 그걸 통해서 특성 팔레트에 표시될 순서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거리 1번을 3번으로 하겠다. 그리고 거리 3번을 1번으로 하겠다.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순서를 바꾸시면 돼요. 그리고 이때 거리와 각도는 서로 매칭되어 있기 때문에 둘 중 하나의 순서를 바꾸면 나머지 것들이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이거 외에도 X, Y라든지 그렇게 쌍으로 존재하는 파라미터들은 한 번에 같이 편집되게 돼요. 그리고 이거 외에도 표시라는 메뉴를 통해서 특성 팔레트에 표시를 할 건지 말 건지 그 여부도 매개변수 관리자에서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표시 같은 경우엔 매개변수 관리자가 아니라 객체를 직접, 파라미터를 직접 선택해서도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어서 매개변수 관리자까지 쓸 필요가 없긴 하지만 뭐 그런 기능도 있다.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형 공간으로 다시 넘어온 뒤에 블록을 선택하고 특성 팔레트를 살펴보면 첫 번째 있던 거리 1이라는 건 제가 특성에서 가렸기 때문에 특성 팔레트엔 표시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립은 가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립을 통해서 충분히 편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순서도 원래 1, 2, 3이었죠. 그걸 제가 원하는 대로 바꾸기 때문에 3번이 먼저 오고 2번이 먼저 오게 되도록 편집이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특성 팔레트에 표시되는 파라미터의 순서는 매개변수 관리자를 통해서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에서 제가 설명할 내용이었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다거나 이해되지 않는 게 있는 분들은 댓글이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